불교가 말하는 식사. 먹는 것도 수행이다. 우리는 하루 세 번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불교에서는 이 평범한 식사도 중요한 수행의 한 부분으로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먹는 것도 수행이요, 깨달음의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불교에서 말하는 올바른 식사란 무엇일까요? 식사가 수행인 이유. 불교에서는 음식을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음식은 생명을 이어가고 수행을 계속하기 위한 소중한 공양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음식은 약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병을 고치듯 음식으로 몸을 유지하고 그 몸으로 수행하여 깨달음에 이르라는 뜻입니다. 또한 한 끼 식사에는 수많은 인연이 담겨 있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햇빛과 비가 내리고 많은 사람의 손을 거쳐 우리 밥상에 올라옵니다. 이 모든 은혜를 생각하며 먹는 것이 불교의 식사법입니다. 발우공양, 스님들의 식사법. 절에서 스님들이 하시는 식사를 발우공양이라고 합니다. 발우는 스님들이 사용하는 밥그릇입니다. 발우공양에는 엄격한 규칙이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고 소리를 내지 않으며 정해진 순서대로 먹습니다. 남기지 않고 깨끗이 먹으며 마지막에는 따뜻한 물로 그릇을 씻어 그 물까지 마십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음식의 소중함을 깨닫고 욕심을 버리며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식사 전 오관계. 스님들은 식사 전에 오관계라는 게송을 외웁니다. 다섯 가지를 생각하며 먹으라는 뜻입니다. 첫째, 이 음식이 어디서 왔는가를 생각합니다. 농부의 땀과 수많은 사람의 노고를 떠올립니다. 둘째, 내가 이 음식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를 돌아봅니다. 오늘 나는 얼마나 수행했는가, 남에게 도움이 되었는가를 반성합니다. 셋째, 탐욕을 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맛있다고 많이 먹거나 맛없다고 싫어하지 않습니다. 넷째, 음식을 약으로 생각합니다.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여 수행하기 위해 먹습니다. 다섯째, 깨달음을 이루기 위해 이 음식을 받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게으르지 않고 정진하겠다고 서원합니다. 이 다섯 가지를 생각하며 먹으면 평범한 식사가 깊은 수행이 됩니다.
불교의 식사 예절. 불교에서는 식사할 때 지켜야 할 예절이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습니다. 식사 중 마음을 흐트러뜨립니다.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조용히 먹어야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천천히 씹습니다. 음식의 맛과 감사함을 느낍니다. 남기지 않습니다. 한 톨의 쌀도 소중합니다. 과식하지 않습니다. 배를 팔십 퍼센트만 채웁니다. 마이너스 좋아하는 것만 고르지 않습니다. 탐욕을 버립니다. 마이너스 감사하며 먹습니다. 모든 음식에 담긴 은혜를 생각합니다. 이런 예절을 지키면 식사가 명상이 되고 수행이 됩니다. 채식, 자비의 식사. 불교에서는 되도록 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첫째 계율이 살생하지 말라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고 하셨습니다. 동물도 우리와 같이 고통을 느끼고 살고 싶어 합니다. 그들의 생명을 빼앗아 먹는 것은 자비롭지 못합니다. 물론 부처님 시대에는 탁발로 받은 음식을 가리지 않고 먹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선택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가능하면 채식을 하는 것이 불교의 가르침에 맞습니다. 채식은 건강에도 좋고 환경도 보호하며 자비심도 기를 수 있습니다. 과식과 소식, 중도의 식사. 부처님께서는 극단을 피하고 중도를 걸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식사에도 적용됩니다. 과식은 몸을 무겁게 하고 마음을 흐리게 합니다. 배가 너무 부르면 졸리고 나태해집니다. 수행에 방해가 됩니다. 반대로 너무 적게 먹어도 문제입니다. 옛날 어떤 수행자들은 극단적으로 단식했습니다. 부처님도 처음에는 그렇게 하셨지만 너무 약해져서 수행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적당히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배를 너무 채우지도 너무 비우지도 말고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기. 불교 식사법의 핵심은 감사입니다. 한 끼 밥에는 수많은 생명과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쌀 한 톨에도 농부의 백팔 배 절이 들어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씨를 뿌린 농부, 햇빛, 비, 흙, 씨앗, 물, 농기구를 만든 사람, 운송한 사람, 요리한 사람 수없이 많은 은혜가 모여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합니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하고 먹으세요. 그러면 음식 맛이 달라집니다. 식사도 명상이다. 현대인들은 식사하면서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봅니다. 대화를 하거나 생각에 잠깁니다. 정작 음식은 제대로 맛보지 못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정념 없는 식사라고 합니다. 마음이 지금 여기에 없는 것입니다. 식사 명상을 해보세요. 오직 먹는 것에만 집중합니다. 음식의 색깔, 향기, 식감, 맛을 천천히 느낍니다. 씹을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을 냅니다. 이렇게 먹으면 적은 양으로도 만족하고 소화도 잘 되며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공양, 부처님께 올리는 식사. 절에서는 식사를 공양이라고 부릅니다. 공양은 공경하여 올린다는 뜻입니다. 집에서도 공양을 할 수 있습니다. 식사 전에 부처님 사진이나 불단 앞에 음식을 조금 떼어놓고 합장합니다. 부처님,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음식으로 건강한 몸을 유지하여 열심히 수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기도하고 먹으면 식사가 신성한 의식이 됩니다. 남기지 않는 식사. 불교에서는 음식을 남기는 것을 큰 죄로 봅니다. 한 톨의 쌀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옛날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밥을 남기고 버렸습니다. 그는 죽어서 지옥에 떨어져 쌀 한 톨 한 톨을 다 주워 먹어야 했습니다. 음식을 남기는 것은 농부와 모든 생명에 대한 불경입니다. 처음부터 적게 덜어먹고 먹을 만큼만 받으세요. 만약 남았다면 다음 끼니에 먹거나 다른 사람과 나누세요. 절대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일상에서 실천하는 불교 식사법. 그렇다면 바쁜 현대인은 어떻게 불교 식사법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식사 전에 잠깐 멈추세요. 합장하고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세요. 십 초면 됩니다. 둘째, 첫 숟가락은 천천히 드세요. 음식의 맛과 향을 충분히 느끼세요. 셋째, 식사 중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오직 먹는 것에 집중하세요. 넷째, 과식하지 마세요. 배가 팔십 퍼센트 찼다고 느끼면 멈추세요. 다섯째, 일주일에 하루는 채식을 해보세요. 자비심을 키우는 연습입니다. 여섯째, 남기지 마세요. 처음부터 적당량만 받으세요. 일곱째, 식사 후 잘 먹었습니다라고 감사 인사를 하세요. 식사를 바꾸면 삶이 바뀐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것을 소홀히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루 세 번 하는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하며 먹으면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천천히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남기지 않으면 복이 들어옵니다. 채식하면 자비심이 커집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세요. 다음 식사 전에 십 초만 멈춰서 감사하세요. 그것이 수행의 시작입니다.
먹는 것도 수행입니다. 밥 먹으며 깨달음에 이르세요. 당신의 식탁에 평화와 감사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